미스터 트롯 3 6주차 투표 결과 공개. 순위의 놀라운 변화, 당신이 응원하는 참가자는 몇 위일까요? 2025년 2월 13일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터 트롯 3에서는 그간 치열했던 경쟁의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었고 이번 주 상위 7명의 참가자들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6주 동안 각자의 무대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참가자들은 과연 어떤 성과를 얻었을까요? 그리고 이번 주의 1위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는 순위에 포함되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번 주 방송에서는 혼성그룹 대결과 대장전이 펼쳐졌고 이에 따른 실시간 투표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강력한 팬덤을 자랑한 김용빈은 5주 연속 1위에 오르며 눈길을 끌었고 전북담, 천록담 은 대장전에서 역대 최고점인 1591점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외에도 손비나, 최재명, 훈필, 남승민, 최혁진 등 실력파 참가자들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준결승 진출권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각 참가자들이 얻은 순위와 그들의 무대가 어떻게 펼쳐졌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7위 최혁진, 숨겨진 진주, 감성적 무대로 팬심을 사로잡다. 최혁진은 처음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만의 독특한 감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지난 대결에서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세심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가 부른 사랑이여는 그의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중 하나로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최혁진은 이번 투표에서 1530점을 기록하며 상위권에 안착했으며 그가 준결승에서 보여줄 더 강력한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모은 바 있습니다. 또한 심사위원들은 그의 감정 표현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추혁진이라는 이름으로 그가 트로트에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입증했다고 평가했습니다. 6위 남승민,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성적 트로트. 남승민은 그동안 꾸준한 인기와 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아왔습니다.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자신의 트로트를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그는 6주차 투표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6위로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그는 사랑 반 눈물 반이라는 곡을 통해 섬세한 감정 표현과 부드러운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능력에 대해 감탄하며 트로트의 감성을 완벽하게 이해한 가수라고 평가했습니다. 남승민은 특유의 감성적인 무대 매너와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5위 전북담, 천록담. 트로트의 새로운 강자 전북담, 본명 천록담은 대장전에서 1591점이라는 역대 최고 점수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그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해왔고 혼성 그룹 미션과 대장전에서 연이어 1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제3한간교를 선곡하여 선보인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하나의 공연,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는 평가를 받으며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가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전북담은 이제 트로트계에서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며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4위 훈필, 진심을 담은 감동의 무대. 훈필은 감성적인 트로트 가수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활동명 대신 훈길이라는 이름을 선택하며 아버지를 기리기 위한 무대를 선보였고 그 진심이 담긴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강을 건너지 마오 무대는 그의 애절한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훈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그가 불러낸 감정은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트로트는 이제 많은 팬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달하며 트로트 무대에서 점점 더 큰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3위 최재명, 진심을 담은 감동의 노래. 최재명은 감성적인 노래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사로잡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트롯방즐 팀의 리더로 활동하면서 무대마다 진심을 담은 노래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약손 무대에서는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정이 북받쳐 올라 제대로 노래를 부르지 못할 뻔했으나 결국 무대 위에서 완벽히 몰입하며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처럼 다가갔으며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최재명은 이번 무대에서 1530점을 기록하며 3위에 올라 감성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위 손비나, 폭발적인 가창력과 퍼포먼스. 손비나는 이번 시즌 가장 강력한 도전자로 떠오른 참가자입니다. 그는 러브라는 곡을 통해 고음과 감정을 동시에 요구하는 어려운 곡을 완벽히 소화하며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심사위원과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동을 넘어서 기술적으로도 완벽한 수준을 자랑했으며 많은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손비나는 이번 투표에서 1587점을 기록하며 2위에 올랐고 그의 팬덤은 급속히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가 펼친 역대급 무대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가능성을 보여주며 준결승에서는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1위 김용빈, 6주 연속 1위. 우승 후보의 입지를 다지다. 김용빈은 이번 미스터 트롯 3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참가자입니다. 그는 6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가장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김용빈은 매 라운드마다 깊어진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였고 그가 부른 러버라는 곡은 감정 표현과 탄탄한 보컬이 필수적인 어려운 곡이었지만 그는 이를 완벽히 소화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관객을 몰입하게 만드는 이야기로 다가갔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김용빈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차세대 주자로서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6주차 투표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김용빈이 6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 우승 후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한 가운데 손비나, 최재명, 훈필, 전복담, 남승민, 최혁진 등 쟁쟁한 참가자들이 준결승에 진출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된 준결승에서는 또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요? 각 참가자들이 어떤 곡을 선택해 감동을 전할지 그들의 무대에 대한 기대가 커져만 갑니다. 미스터 트롯 3회 준결승이 다가오면서 이 치열한 경쟁에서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지켜봐 주세요. 미스터 트롯 3회 준결승은 이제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6주간의 치열한 경쟁을 통해 각 참가자들은 그들의 가능성을 입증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용빈, 손비나, 훈길, 전복담 등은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팬들로부터 큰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그들의 음악적 색깔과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남은 참가자들은 그들의 한계를 넘어설 준비가 되어 있으며 더욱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준결승에서는 참가자들이 선택한 곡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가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예술적 도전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 감성의 깊이를 더하다. 김용빈은 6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 라운드마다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 깊이를 선보이며 트로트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습니다. 특히 그가 부른 한승기의 러버는 그가 가진 감성을 온전히 담아내며 무대를 압도하는 강렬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김용빈의 특유의 감성적 목소리와 표현력은 심사위원들로부터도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한편의 드라마처럼 관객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손비나, 무대를 압도하는 폭발적인 에너지. 손비나는 6주차에서 2위를 차지하며 그가 가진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러브라는 곡을 통해 그는 고음과 감정을 동시에 완벽하게 소화하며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보컬 실력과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심사위원들로부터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손비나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보컬리스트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그의 팬들은 더욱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훈길, 감동적인 이야기와 진심이 담긴 무대. 훈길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인 참가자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가 선택한 곡인 강을 건너지 마오는 감성적이고 애절한 내용으로 관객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훈길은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새로운 이름을 선택하며 그만의 진심을 담아낸 무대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곡을 선택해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전복담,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다. 전복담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참가자 중 하나입니다. 그는 대장전에서 역대 최고 점수인 1591점을 기록하며 트로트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전복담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 전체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화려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이 결합되어 많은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준결승에서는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승을 향한 치열한 경쟁. 이제 준결승을 지나 결승의 무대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남은 참가자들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최대한 발산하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이들이 결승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 중에서 누가 우승의 자리를 차지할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색깔과 스타일로 무대를 꾸미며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는 예술적 도전이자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한 여정. 미스터 트롯 3의 참가자들은 그들의 무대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며 그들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팬들의 관심과 사랑이 있었기에 이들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무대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의 새로운 전설이 될 참가자. 미스터 트롯 3의 대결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트로트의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는 무대입니다.
각 참가자는 그들만의 고유한 매력과 스타일로 무대를 꾸미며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펼치는 무대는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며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결승을 향한 마지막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열렬히 응원할 것입니다. 결승에서 어떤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질지, 그리고 그중 누가 최종 우승의 영광을 차지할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3는 단순히 가창력만을 평가하는 경연이 아닙니다. 이 경연은 참가자들이 가진 진심과 그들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앞으로 남은 무대에서 각 참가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모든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의 마지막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무대가 얼마나 더 감동적일지 기대하며 우리는 끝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지켜볼 것입니다. 이들이 만들어갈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김용빈의 여정. 김용빈은 지난 6주간 단연 돋보였던 참가자였습니다. 그의 팬들은 물론 심사위원들까지도 그의 감성적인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지난 라운드에서 선보인 러버는 그의 감정 표현 능력을 완벽하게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가 부른 곡에 담긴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생생하게 풀어냈습니다. 그가 표현한 감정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무대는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용빈의 목소리가 가진 힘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존재감에 대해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가 매 라운드마다 더욱 깊어지는 감성으로 팬들을 사로잡은 이유는 바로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관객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준결승에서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그의 음악적 색깔은 더욱 강하게 빛을 발할 것입니다. 김용빈의 다음 무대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가 과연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빈아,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의 장악력. 손빈아는 미스터 트롯 3의 가장 강력한 도전자 중 한 명으로 이번 시즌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비봉드림 팀의 리더로서 팀을 이끌어왔고 그가 무대에서 선보인 가창력과 퍼포먼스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손비나는 러브라는 곡을 통해 자신의 보컬 실력을 최대치로 발휘했으며 곡의 고음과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손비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모든 트로트 팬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모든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보컬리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매번 무대마다 한계를 넘어서며 그의 무대가 더욱 특별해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단순히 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온전히 담아내며 노래를 부르고 있기 때문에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여전히 강력한 우승 후보로서 준결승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준비할 다음 무대는 어떤 곡일지 또 어떤 방식으로 팬들을 감동시킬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손비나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으며 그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훈길, 아버지를 향한 진심 어린 무대. 훈길은 미스터 트롯 3에서 특별한 감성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인 곡들은 모두 진심을 담아 부른 것이었으며 그의 무대마다 감동적인 이야기와 음악이 결합되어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훈길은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감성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훈길의 가장 인상 깊었던 무대는 바로 강을 건너지 마오였습니다. 이 곡은 감성적인 이별의 노래로 훈길은 애절한 목소리로 이 곡을 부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동안 많은 팬들은 눈물을 흘렸고 심사위원들도 그의 무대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훈길은 이번 시즌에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졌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다가왔습니다. 훈길의 무대는 그가 가진 진정성과 감성을 그대로 담아내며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계속해서 확립되고 있으며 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많은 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훈길은 이번 시즌에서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준결승을 향한 대전, 마지막 결전이 다가오다. 미스터 트롯 3의 준결승이 다가오면서 이제 모든 참가자들이 마지막 결전의 무대에 올라갑니다. 각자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그들 중 누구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김용빈, 손비나, 훈길, 그리고 다른 참가자들은 모두 팬들의 큰 응원을 받으며 이 대결에 임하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준결승에서는 각 참가자들이 어떤 노래를 선택할지, 그리고 그 노래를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이미 많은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한 참가자들이지만 준결승에서 보여줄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경쟁에서 누가 가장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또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는 오직 무대에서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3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각 참가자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무대는 매번 감동적이고 그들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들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들이 남긴 음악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참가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미스터 트롯 3는 이제 본격적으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지만 그동안 함께했던 모든 참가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들의 무대가 있었기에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각자 가진 매력과 개성으로 무대를 꾸며주었으며 그들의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미래가 더욱 밝고 멋지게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 미스터 트롯 3는 단지 한 시즌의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자체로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의 노력과 열정이 이어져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음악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고 그 중심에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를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심을 담은 이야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여정을 지켜보며 그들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